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조심해야 할 사항들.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1. 경청하지 않는 태도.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거나 다른 일에 집중하는 행동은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부정적인 감정 표현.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불평불만을 자주 표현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상대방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자기중심적인 행동. 자신의 의견만 주장하거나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행동은 갈등을 유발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4. 약속을 지키지 않는 행동. 약속을 어기거나 시간을 지키지 않는 행동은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5. 무례한 언행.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험담하는 것은 관계를 악화시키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예의 바른 언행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지나친 간섭. 상대방의 사생활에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개인적인 문제에 함부로 조언하는 것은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7. 감정적인 대응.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대처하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8. 온라인 관계에서의 주의사항. 온라인에서는 익명성 뒤에 숨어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예의를 지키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